네, 안녕하세요. 인애난원입니다. 오늘은 지금 두 개체씩 해서 또 아주 저렴하게 종자목으로 또 예전 명품들, 고전 명품들이 많습니다. 또 입실하셔가지고 종자목으로 또 저렴하게 올렸으니까 한번 또 눈여겨보셨다가 또 인연 좀 맺어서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1번부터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1번은 월봉입니다. 월봉은 주홍화가 아주 예쁘게 피는 그런 개체입니다. 또 수태만으로도 발색이 아주 잘 되는 누구나가 배양하기 쉬운 그런 개체입니다. 아주 뿌리 뻘뻘 건강합니다. 그리고 2번은 중투화가 아주 예쁘게 피는 주상하고 그대입니다. 그대는 주부마가 또 상당히 예쁘게 피는 개체입니다. 그리고 3번은 고추잠자리하고 비옥입니다. 보시면은 고추잠자리는 홍화가 아주 예쁘게 피는 개체고요. 비옥은 주구마가 아주 예쁜 그런 개체입니다. 그리고 4번은 다도해하고 청도입니다. 다도해는 복륜복색화가 아주 예쁘게 피는 개체고요. 청도는 또 주구마가 상당히 예쁜 그런 개체입니다. 그리고 5번은 영춘화입니다. 영춘화는 주구마가 화행이라든지 모든 면에서 아주 색감도 멋진 그런 개체입니다. 주구마로서는 아주 멋진 개체입니다. 그리고 6번은 홍선하고 그대입니다. 홍선은 홍화가 상당히 예쁘게 피는 개체고요. 그리고 그대는 또 황화가 아주 예쁜 황화 중에서도 상당히 화행도 아주 앙증맞으면서 예쁩니다. 그리고 7번은 보시면은 7번은 살구하고 연화동자입니다. 살구는 황화가 상당히 예쁘게 피죠. 연화동자는 기아도화입니다. 앙증맞은 기아도화가 피는 그런 개체 두 개체이고요. 그 다음에 8번은 자앵두하고 금나래입니다. 자앵두는 자두화가 상당히 예쁜 그런 개체고요. 금나래는 또 황화가 상당히 예쁜데 금나래는 황화가 꽃이 상당히 예쁩니다. 아주 고전 명품치고는 상당히 멋진 꽃을 가진 그런 개체입니다. 또 아주 귀한 개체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9번은 중투인데 상당히 변이 아주 가랑가랑하면서 아주 멋진 그런 변을 가지고 있는 종자목입니다. 후육에 이 끝이 아주 오가져 가지고 힘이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입변중투고요. 그리고 10번은 홍송입니다. 전국대회에서 홍화소심으로서는 대상을 차지했던 아주 멋진 그런 개체입니다.
아마 꽃도 내년에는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촉수 4촉에 각 촉에 또 신화들이 한 촉씩 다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도 상당히 좋고 또 잘 배양하셔가지고 또 출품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꽃을 멋지게 피우십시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두 가보씩 해서 또 준비해 봤습니다. 저렴하게 또 입실하셔가지고 한번 배양도 해보십시오. 또 1번부터 뿌리 벌고 건강한지 그리고 그 촉수하고 이런 것도 자세하게 설명드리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1번은
1번은 주홍화가 아주 예쁘게 피는 월홍입니다. 월홍은 수태만으로도 꽃이 필 때 꽃이 올라오면은 수태만으로도 발색이 아주 잘 되고요. 또 화행이나 화색이라든지 수형 모든 게 다 아주 멋진 그런 개체입니다. 조금 귀한 종자목입니다. 촉수 3촉에 신화 한 촉이고요. 길이는 25cm에 폭은 1cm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10만원입니다. 또 멋지게 배양하시면서 예쁜 주홍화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꽃이 상당히 예쁜 그런 개체입니다.
네, 1번은
월홍입니다. 보시면은 뿌리는 이렇게 아주 건강합니다. 전체적으로. 그리고 촉수는 또 세 촉에 신화 한 촉 아주 굵게 올라오고 있고요. 또 자마 하나 있습니다. 길이는 25cm에 폭은 1cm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10만원입니다.
네,
2번은 황화가 예쁘게 피는 그대 주상, 중투화가 또 예쁘게 피는 주상하고요. 그대입니다. 먼저 주상부터 뿌리 건강합니다. 이렇게 촉수 두 촉에 신화 한 촉입니다. 그리고 그대입니다. 그대는 촉수가 이렇게 세 촉에 또 자마 여기에 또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또 종자목으로는 상당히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예쁜 그런 개체고요. 보시면은 그대는 촉수 세 촉에 신화 한 촉입니다. 주상과 그대 가격은 6만원입니다.
네, 3번은
3번은 고추잠자리하고 비옥입니다. 먼저 고추잠자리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뿌리는 이렇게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 없습니다. 뒤에 벌브도 하나 있어서 힘도 실어주고요. 새뿌리도 내리고 있고 신화도 한 촉 아주 굵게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촉수 두 촉에 신화 한 촉이고요. 또 멋진 홍화가 피는 그런 고추잠자리입니다. 그리고 비옥입니다. 비옥은 주구마가 또 아주 예쁘게 피죠. 뿌리는 상당히 건강합니다. 이 개체도. 조금 까만 거는 치소질 비료 때문에 그런 거고요. 생장점도 살아 있습니다. 신화 한쪽 굵게 올라오고 있고요. 이 개체도 촉수는 두 촉입니다.
두 촉에 신화 한 촉입니다. 그래서 또 두 가보 해서 가격은 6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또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4번은 다도해하고 청도입니다. 먼저 다도해부터, 다도해는 복륜 복색화가 아주 예쁜 그런 개체지요. 뿌리는 이렇게 생장점도 살아있고 아주 건강합니다. 촉수는 두 촉인데요. 두 촉에 지금 신화가 양쪽으로 지금 한쪽 두 촉 올라오고 있습니다. 종자목입니다. 예쁘게 또 배양해 보십시오. 그리고 청도는 주구마입니다. 주구마가 아주 예쁜 또 청도고요. 뿌리는 이렇게 배양하시는 데는 아무 이상 없습니다. 여기도 신화 한쪽 아주 굵게 올라오고 있고요. 새 뿌리 또 내리고 있습니다. 종자목이고요. 작은 조금 자그마한 합니다. 촉수는 네 촉에 세 촉에 신화 두 촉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중간에 작은 촉은 그냥 세 촉으로 치겠습니다. 세 촉에 신화 두 촉이고요. 이 두 개체에서 가격은 5만원입니다.
네, 5번은
영춘화입니다. 주구마가 아주 예쁜 영춘화고요. 신화 한쪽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 뿌리는 조금 짧아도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촉수는 네 촉에 세 촉에 신화 한 촉입니다. 보시면은 그리고 여기 한 잎장이 잘려져 있고 나머지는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합니다. 그래서 가격은 5만원입니다.
네, 6번은
6번은 홍선입니다. 홍선은 홍화가 아주 예쁜 그런 개체지요. 보시면은 이렇게 뿌리는 건강합니다. 배양하시는 데는 문제는 없겠고요. 그리고 신화 한쪽 굵게 올라오고 있고 촉수는 두 촉입니다. 그래서 또 홍선하고 또 그대입니다. 보시면은 그대는 황화가 또 아주 예쁘게 피는 개체지요. 뿌리고요. 보시면은 뿌리는 이렇게 가닥수가 조금 적기는 한데 신화도 한쪽 올라오고 있고 또 예쁘게 배양하시면서 멋진 또 황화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꽃이 그대는 황화로서는 상당히 예쁜 그런 개체입니다. 두 개체에서 가격은 5만원입니다. 네, 7번은 살구하고 연화동자입니다. 먼저 살구부터 뿌리는 이렇게 건강합니다. 배양하시는 데는 아무 문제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하게 자라는 그런 살구 두 촉에 신화 한 촉입니다. 그리고 연화동자입니다. 연화동자 뿌리고요. 보시면은 뿌리는 이렇게 배양하시기에는 아무 문제 없습니다. 촉수 두 촉에 또 양쪽으로 신화 두 촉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예쁜 꽃도 한번 작품도 만들어 보시고 꽃도 한번 피워 보십시오. 기아도화가 피는 그런 연화동자고요. 살구하고 연화동자에서 가격은 6만원입니다.
네, 8번은
자앵두하고 금나래입니다. 먼저 자앵두부터 보시면은 자도화가 아주 예쁘게 피는 자앵두 뿌리입니다. 뿌리는 전체적으로 건강하고요. 종자목입니다. 촉수 두 촉에 신화 한 촉입니다. 뿌리 벌브 다 튼실합니다. 그리고 뒤에 촉이 조금 잘려져 있고 전진촉은 깨끗하고요. 신화 한쪽도 이렇게 멋지게 올라오고 있지요. 뿌리가 건강해서 촉수도 금방 늘어날 것 같습니다. 자앵두이고요. 그리고 금나래입니다. 금나래 황화가 아주 예쁜 그런 개체지요. 보시면은 뿌리는 이렇게 조금 까매도 아주 건강합니다. 전체적으로. 촉수는 세 촉입니다. 또 신화 한쪽 크게 올라오고 있고요. 뿌리 세 뿌리 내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배양하셔가지고 또 멋진 황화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금나래는 꽃이 상당히 예쁩니다. 실제로 꽃을 피워놓으면 개체수도 많지 않고 아주 귀한 개체입니다. 꽃 자체가 너무너무 예뻐서 한번 또 배양해 보시라고 올렸습니다. 이렇게 두 개체 해서 가격은 7만원입니다.
네, 9번은
입변중투입니다. 보시면은 굉장히 변이 이렇게 아주 후육에 힘이 있는 개체입니다. 이 끝이 이렇게 딱 우아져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뒤쪽에도 보시면 이쪽에도 변이 상당히 아주 멋진 그런 개체입니다. 후육이고요. 이쪽에도 보시면 변이 끝으로 이렇게 살짝 오가져 있습니다. 변 마무리도 상당히 좋고요. 종자성이 굉장히 우수한 그런 입변 중투입니다. 힘이 있는 그런 후육의 개체지요. 이렇게 보시면 종자목으로 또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촉수는 한 촉에 신화 한 촉입니다. 길이는 13.5cm에 폭은 0.7이고요. 가격은 10만원입니다. 이 끝이 오가져 가지고 상당히 멋진 그런 종자성이 우수한 입변 중투입니다.
네,
9번은 중투입니다. 입변 중투고요. 뿌리는 이렇게 가닥수는 4가닥 정도 짧은 뿌리까지 해서, 그리고 신화의 새 뿌리도 두 촉 이렇게 내리고 있고요. 신화 한쪽 굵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변이 굉장히 아주 예쁜 개체입니다. 이것도 오가져 있고요. 이쪽에도 보시면 상당히 후육에 까랑까랑한 변을 가지고 있는 종자성이 상당히 우수한 그런 개체입니다. 촉수 한 촉에 신화 한 촉 굵게 올라오고 있지요. 길이는 13.5cm에 폭은 0.7이고요. 가격은 10만원입니다.
네, 10번은
홍화소심 홍송입니다.
보시면은 굉장히 아주 까랑까랑한 그런 변을 가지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힘이 있는 그런 후육의 개체입니다. 그리고 아주 깨끗합니다. 잎장에 어디 탄 곳 없이 상당히 잘 배양된 멋진 개체고요. 홍송은 전국대회에서 대상을 차지한 그런 경력이 아주 우수한 그런 품종입니다. 홍화소심으로서는 상당히 멋진 개체입니다. 조금 귀한 개체이기도 하고요. 보기도 드물고 해서 또 촉수 4촉에 각 촉에 신화가 한 촉씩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촉수 4촉에 신화 4촉이고요. 꽃도 곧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멋지게 또 홍화소심 피워서 전시회에 출품해 보셔도 좋습니다. 길이는 18cm에 폭은 0.8이고요. 가격은 17만원입니다.
네, 10번.
10번은 홍화소심이 아주 예쁘게 피는 홍송 뿌리입니다. 뿌리는 상당히 건강합니다. 이렇게 아주 잘 배양된 개체고요. 촉수는 4촉에 또 자마들이 튀고 있고요. 신화가 여기 이 개체는 각 촉에 신화가 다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전진촉에 두 촉에 신화 양쪽으로 두 개 올라오고 있고요. 뒤에도 보면 또 있고 각 촉에 하나씩 해서 네 촉에 신화 네 촉입니다. 꽃도 곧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굉장히 힘이 있는 그런 후육의 개체지요. 촉수는 4촉에 신화 4촉입니다. 길이는 18cm에 폭은 0.8이고요. 가격은 18만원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10분 소개시켜 드렸고요. 마음에 드시는 개체 있으시면 전화 문자 주십시오. 빠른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요. 즐거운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인애난원이었습니다.